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자, 우리가 에이치엠엠을 좀 짧게 보는 것보다도 길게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컨테이너선 운임 지수 역대 최고치 경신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우리가 좀 지수 밀려서 같이 밀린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에이치엠엠을 보기에 앞서서 좀 시장적인 부분을 우리가 항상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지금 뭐 시장이 뭐 오후장이에요. 뭐 끝나진 않았는데 그래도 코스피라든지 코스닥도 조금 내려가고 있는 부분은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우리가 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좀 철강 쪽 반등이 약한 게 조금은 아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철 자, 그래서 뭐 철강 쪽을 보게 되면은 뭐 케이지 동부제철이라든지 케이지 동부제철도 지금 좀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 있고, 뭐 피제이, 피제이 메탈 같은 경우에도 좀 큰 폭으로 내려가고 있는 부분, 조금 철강 쪽 반등이 약한 게 조금은 예상 밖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원자재 관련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제 백신을 확보하지 않겠나라고 하는, 혹은 모더나 생산을 한국이 맡아서 하지 않겠나 이런 기대감 때문에 뭐 여행주라든지 그 다음에 뭐 카지노 이쪽에서 좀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여행주 같은 경우에도 뭐 하나투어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오늘 좀 상승이 나오는 부분, 그리고 뭐 참 좋은 여행 같은 경우에도 좀 상승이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강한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항공주 같은 경우에도 뭐 대표적으로 대한항공 이런 것들이 좀 올라오고 있는 모습 자체를 보게 되면은 좀 백신을 확보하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 자체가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카지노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면은 뭐 대표적으로 파라다이스 이런 것들도 대표적인 카지노 관련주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강원랜드, 자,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오늘 그래도 상승폭이 좀 시장 대비해서 나오기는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을 제외를 하면은 지금 뭐 시장 탄력이 굉장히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일부 윤석열 테마가 이제 지지율 뉴스 때문에 뭐 강하게 반등을 주고 밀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시장은 그나마 언택트에서 컨택트로 좀 넘어가고 있는 좀 관련주들이 좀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보시게 되시면은 텔레그램 채널 무료 채널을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어플을 다운 받으시거나 기존에 텔레그램을 사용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 드렸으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장 자체는 좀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에이치엠엠을 우리가 좀 보게 되면은 조금 뭐 시장 대비해 같이 좀 밀려나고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우리가 이거를 좀 길게 볼 필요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컨테이너선 운임 지수가 역대 최고치로 좀 경신을 했다는 소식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 지금 뭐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 같은 경우에도 에스씨에프아이죠. 이제 전주 대비해서 이백사십팔 점 일구 포인트가 오르면서 이것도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라고 보시면은, 지금 뭐 이와 관련해서 시장에서는 코로나 사태 이후에 태평양 항로의 물동량 증가라든지 이에 따라서 업황이 호황 국면이 당분간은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결국에는 재무에서도 우리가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HMM 재무를 우리가 좀 한번 이렇게 뜯어서 보게 되면은 지금 일 분기에 굉장히 좀 잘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체로 놓고 보면은 일조 원에 가까운 지금 뭐 구천육백사십오억 원에 조금 영업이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지금 창사 이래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에이치엠엠이 이제 호실적 같은 경우에는 긴 침체기에 빠졌던 한국 해운업을 좀 부활을 시킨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항상 적자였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흑자로 돌아갔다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올해는 큰 폭으로 흑자가 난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좀 우리가 봤을 때 실 실질적인 재무에서 봤을 때 굉장히 기대를 할 수밖에 없다. 워낙 항상 큰 폭으로 좀 재무가 늘어나는 회사들은 우리가 장기적으로 볼 필요성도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내 선사들이 이제 최근에 십여 년간 이제 적자를 허덕였던 것을 좀 고려를 해보면은, 자, 지금 뭐 십육 년까지 나오는 부분인데 지금 십여 년을 넘게 좀 적자였다가 이제 흑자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이거는 아직까지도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 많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천팔 년도에서 이천구 년으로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자, 뭐 당시에 머스크라든지 엠에스씨 주요 해운 업체들의 불황이 닥치면서 선박 규모를 키우는 방식으로 운임 치킨 게임에 돌아갔던 부분도 있고, 근데 이게 한진해운이랑 현대상선, 뭐 국내 선사들이 이런 흐름을 따라가지 못했는데, 특히 국내 일 위이자 세계 칠 위 선사였던 한진해운이 유동성 문제로 이천십육 년도 말에 뭐 파산하는 위기 때문에 더 심각해진 부분도 있었지만, 정부가 이제 몰락한 몰락 직전에 항군 해운 산업을 살리기 위해서 이천십팔 년부터 투자를 하면서 반전에 좀 기미가 나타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상선도 뭐 에이치엠엠으로 새롭게 출발을 하면서 지내, 지난해 세계 삼 대 해운 동맹, 뭐 딜라이언스, 뭐 정회원으로 가입을 했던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기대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다가 뭐 코로나 여파로 선사들의 선복량 조정을 하고 지난해 하반기부터 물동량이 이제 그냥 급증이 아니라 폭증을 하면서 운임 예년에 한 세 배의 수치까지도 좀 급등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결국에는 정부의 투자라든지 선사의 운항 효율성 개선의 물동량 증가, 그 다음에 운임 급등으로 맞물리면서 국내 해운업계가 좀 살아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HMM 말고도 지금 뭐 보시게 되시면은 뭐 대한해운 같은 경우에도 해운 같은 경우에도 큰 폭으로 좀 상승이 나왔던 부분도 있고, 항상 에이치엠엠만 볼 게 아니라 팬오션 같은 경우에도 같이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이 좀 움직이는 섹터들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여러 종목들을 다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팬오션 그리고 뭐 태웅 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자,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엠엠을 다시 돌아가게 되면은, 자, 이렇게 우리가 뭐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적인 이익에서는 너무나도 잘 나온 부분은 좀 어느 정도 여러분들도 이제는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보여지는 부분이고, 여기서 우리가 좀 눈여겨보는 포인트가 알오에이랑 알오이가 너무나도 잘 나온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알오이 같은 경우에는 회사가 자본 투입한 거에 대해서 얼마나 효율적이게 썼냐라고 보여지는 부분 수치인데, 지금 알오이가 너무나도 잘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회사가 굉장히 돈을 투입을 해서 효율적으로 좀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그 회사가 돈을 많이 벌었느냐 이런 수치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피에스가 높아야지 주식 투자, 투자의 가치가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 대비 작년 삼백팔십사 원인데 올해 팔천팔백구십일 원까지 올라갔던 부분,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를 우리가 지금 당장에 뭐 지수 빠진다라고 해서 걱정을 하실 게 아니라 오히려 계속 좀 끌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뭐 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작년에 굉장히 좀 고평가 받고 있는 부분이 올해는 저평가로 내려왔다라고 하는 거는 올라갈 수 있는 구간 공간이 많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십오를 기준점으로 잡기는 하는데 거기에도 못 미치는 부분이다 보니까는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훨씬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재무적으로 봐도 우리가 항상 눈에 보이는 수치를 좀 먼저 확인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여기서도 수급적인 부분을 놓게 보면, 놓고 보면은 기간이 좀 나간 부분은 당연히 아쉽기는 해요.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좀 개인이랑 반대로 움직인다라는 특성 자체가 있었기 때문에 좀 개인이 들어오면은 기관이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 뭐 최근에 연기금에서 나간 부분은 있어요. 나간 부분은 있는데 이만큼을 매수를 계속해서 하, 했던 부분, 자, 여기서부터 지금 뭐 계속해서 매수를 들어온 거를 보면은 매수에 비해서 매도가 별로 나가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가 더 길게 볼 필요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오만 원 도전을 했다가 좀 찍고 내려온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이거는 오만 원 이상 다시 한번 또 도전을 해서 그때는 좀 크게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오만 원 부근이 되면은 매도 물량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너도 나도 막, 아, 이제 오만 원 갔으니까 좀 팔아야겠다 라고 하면서 매도 물량이 많아지면서 좀 내려온 부분은 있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만 원 이상도 갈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사만 오천 원 뭐 이 이상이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이십일선 부근에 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때 좀 추가적으로 뭐 매수를 더 하셔서 평단 관리를 하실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해운 이쪽 관련해서는 우리가 좀 짧게 보는 것보다도 올해를 놓고 좀 길게 봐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HMM 갖고 계신 분들, 뭐 위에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십일선 좀 부근에 오면은 좀 비중을 추가 크게 추가하지 마시고 좀 평단 관리를 해야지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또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채널을 오픈을 했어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뭐 이렇게 생긴 어플을 다운 받으시거나 아니면 텔레그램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댓글에다가 링크를 달아 드렸으니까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좀 오시는 게 좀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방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